집에서 얼굴 하얘지는 라이스 밀크팩 하는 법, 주근깨 미백에 도움을 주는 라이스 페이퍼 우유팩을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미, 주근깨, 미백에 도움을 주는 라이스 페이퍼 우유팩을 준비했어요. 오늘 재료는 완전 간단합니다. 라이스 페이퍼랑 우유만 있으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거를 전장을 꺼내줄게요. 제가 가위를 이용해서 라이스 페이퍼를 얼굴에 맞춰서 자를 거예요. 이제 라이스 페이퍼를 우유에 담가서 1분 정도 후에 팩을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1분 이상 담그면 라이스 페이퍼가 너무 연해져서 얼굴에 붙이기 힘들어요. 하나씩 우유에 적신 다음에 얼굴에 올려줄게요. 라이스 페이퍼가 밀착력이 좋아서 마치 겔 마스크팩 하는 느낌이에요. 쌀과 우유는 피부 미백에 좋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해주시면 시너지가 엄청 좋아져요. 10분 동안 우유를 수시로 더 빨라주셔도 되지만 저는 수분이 날아가는 걸 보충해주기 위해 알로에 겔을 바를게요. 이렇게 15분을 유지합니다. 15분이 지났어요. 이제 이걸 떼주고 미온수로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아까보다 얼굴을 살짝 밝아졌나요? 라이스 페이퍼 우유팩은 일주일에 2번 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잘 가요. 10분 동안 우유를 수시로 더 빨라주셔도 되지만 저는 수분이 날아가는 걸 보충해주기 위해 알로에 겔을 바를게요. 이렇게 15분을 유지합니다. 15분이 지났어요. 이제 이걸 떼주고 미온수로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아까보다 얼굴을 살짝 밝아졌나요? 라이스 페이퍼 우유팩은 일주일에 2번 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잘 가요.